자, 안녕하세요. 노가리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엔 제가 댄싱오니를 해볼 건데요. <clears throat> 일단 뭐 새로 시작하죠. 그리고 이거 효과음이 안 들려도 양해 부탁드려요. 내가 사는 집 바로 옆에는 아무도 살지 않던 집이 있는데 어느새부턴가 거기 살던 괴물이 댄싱을 한다는 소문이 있다. 그리고 댄서의 꿈을 가진 우리는 그 괴물에게 춤을 배우기로 하였다. 그리고 우와, 여기가 괴물 댄서가 산다는 곳? 와, 기대된다. 내가 너보단 잘할걸. 넌 개그맨이나 하시라고. 헉, 괴물님이 멋대로 들어갔다고 화가 나셨나? 누가 가서 진정 좀 시켜봐. 이러다 우리 그냥 쫓겨난다고. 여기서 내가 춤을 제일 잘 추니까 나의 춤으로 가서 진정시켜볼게. 아참 그랬었지? 그러면 히로시 내 말 좀 들어. 자, 여기서 저쪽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이게 댄싱오니는 3.0 버전밖에 안 나왔다고 들었어요. 접시가 깨져있어. 역시 괴물님 화가 나신 걸까? 열리지 않네. 물론 여긴 안 열릴 겁니다. 도서실이니까요. 크크크. 그 녀석들이 없다는 것은 이제 내가 괴물 댄싱의 댄서가 된다는 크크크. 여기서 이쪽으로 하면 절대 안 돼요. 속도 향상의 비법이 적혀있는 고서다. 여기 맨 뒤쪽에 가면은 왜 잠깐만요. 여기도 안 될 겁니다. 속도 향상의 비법이 적혀있는 고서다. 는 페이크. 이 가운데 거를 해줘야 됩니다. 속도 향상의 비법이 적혀있는 고서다. 대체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전지적 작가. 속도 뭘로 바꿀래? 이 속도 원래 fast야. 아, 진짜. <clears throat> 다시 하겠습니다. 일단 next. Faster.
Faster로 할 겁니다. Faster로 하면 이렇게 속도가 약간 더 빨라지죠? 이 상태로 올라가 또 이렇게 이쪽 좀 와가지고 왼쪽으로 좀 가면 저기 흔들리죠? 그래서 여기 엔터 눌러서 열면 타케시가 있죠. <clears throat> 우마우마 우마우마. 타케시 우마우마라면 그 고난이도의 춤? 그걸 괴물님이 추신 거야? 그런 거야? 그래, 그 비법이 궁금. 우마우마 우마우마. <clears throat> 대단하셔. 괴물님은 대단하셔. 우마우마 우마우마. 타케시 충격이 많았구나. 여기서 계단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면 타케시가 사라져 있고 독서실 열쇠가 있습니다. 6.23 버전이랑 많이 다르군요. 자, 여기서 이쪽이 도서실인데요. 도서실 열쇠를 사용했다. 괴물님 이사주세요. 저에게 춤을 가르쳐주세요. <clears throat> 여기 들어가면 괴물이 있죠. 바로 댄싱오니. <clears throat> 다락방 열쇠를 손에 넣었다. 저건 괴물님 춤이 멋지다. 달려오잖아. 으차. 안녕 괴물아. 쫓아와봐. 쫓아와봐. 당장 쫓아와봐. 여기서 안되면 이쪽 올라와가지고 으차. 으차. 안녕. 여기서 한참 동안 기다린 다음에 잠깐만요. 됐어. 갑자기 왜 이렇게 렉 걸리니? 제가 렉으로 공격하고 있는 건가? 잠깐만. 됐다. 안녕? 이쯤에 2차? 됐어. 저장해놓고 이번엔 어디로 가야 됐더라? 이번에는 다락방으로 갑니다. 다락방이 맨 위에 있죠? 들어간 다음에 다락방 열쇠를 사용했다. 여기가 다락방인가? 여기 장롱 속에 보면 나무 상자가 있습니다. 이건 뭘까? 그리고 여기 구멍이 있는 것도 확인해주고요. 벽에 움푹 패인 곳이 있다. 여기는 나중에 엔딩에 가까워질 때 쓸모가 있더라고요. 자, 여기서 이번엔 이쪽으로 들어가줍니다. 그럼 다시 괴물님이 나타나죠. 안녕, 괴물아. 갑자기 또 왜 이러는 거니 나한테. 안녕. 괴물 약 올려먹기. 얼씨구. 좋군. 딴딴따따따따딴딴따따따따딴딴딴 딴딴 딴딴딴딴딴 됐어. 저장해놓고 <clears throat> 이번에 다시 그 방으로 들어갑니다. 이 방으로 들어간 다음에 책상 아래를 살펴보면 괴물님의 선물이 있습니다. 성냥이죠. 불장난은 안 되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문이 안 열리네. 그럼 일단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안녕, 괴물? 안 열리네요. 여기에 그 난로가 있는데. 아, 맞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여기서 여기 종이 조각을 손에 넣고 민 다음에 이 아래로 들어가면 여기가 나오죠. 그런 다음에 피아노가 있다. 후훗, 응? 뒤에서 뭔가 음침한 기운이? 안돼, 살려줘. 아씨, 저게 똑똑하네? 아이씨, 저는. 자, 다시 이 방법을 사용하죠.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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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빰빰 빰빰빰. 됐어.
이렇게 쉽게 쫓을 수가 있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방으로 들어가 주는 것 같아. 여기서 다시 저장해 놓고 금고가 있다. 6, 4, 9, 5 라고 입력하면 여기 이렇게 열리고요. 서재 열쇠를 손에 넣었다. 일단 서재는 둘째 치고 일단 복도 열쇠를 얻어야 되는데요. 복도 열쇠 얻는 방법은 이제 이쪽에 가까이 가면 문이 안 열리네요. 이상하네. 아, 맞다. 그 전에 여기 안에 들어가면 이제 문이 열려있거든요. 그럼 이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침실 열쇠를 손에 넣고 이번엔 침실로 들어갑니다. 침실은 어디 있냐면요.